안녕하세요. 이천큰물건입니다. 오늘은 익숙한 창전 사거리의 모습입니다. 어, 사거리에서 어, 지금 보이시는 서쪽은 이천의 강남 갈산동이고요. 북쪽은 이천시 관내 인구가 가장 많은 증포동입니다. 어, 이쪽 길로 가시면은 예스파크가 있는 그 신동 가는 길이고요. 반대쪽 남쪽 같은 경우에는 터미널과 관공서가 시작되는 곳입니다. 오늘 매물입니다. 자, 여기부터 갈게요. 지금 전기사료, 이발관, 페인트 건물, 그리고 술집. 이 건물 끝에 여기까지 와서 좌측 방향 틀면요, 이렇게 또 국이 나오는데 여기 식당까지가 오늘의 매물입니다. 보여드린 매물은, 건물은 어, 철거 후에 어, 앞에 건물처럼 이렇게 지는 거를 좀 추천드린 매물이고요. 음, 수익성 높은 건물인 뭐 오피스텔 상가 뭐 이런 거 지을 수 있는 상업지역 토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삼백칠십구 제곱미터의 건물로서요. 어, 현재 오래된 일 층 건물을 철거 후에 어, 좀 건물을 지신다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매매 가격은 십사억 팔천구십팔만 원, 아, 죄송합니다. 십사억 팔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약 십오억가량 되고요. 이상 이천큰물건 미스터 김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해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더 좋은 물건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